그래서 뭐 그냥 유튜브 시작한 이유에 대해서 계속 주저주저 읊어보자면은, 뭐야, 저는 그걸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뭔가 이제 예술가라면은, 예술가? 디자인과 상업용? 뭐 예술이라고 얘기하기 조금 민망한 것도 있는데, 그래도 나름 이제 미대 쪽으로 왔으니까, 미술을 하는 사람이니까, 미술을 하는 사람이라면은 자고로 창의적인 것들을 해야 되는데, 그런 창의적인 활동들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생각한 것에 있어서 그거를 생각으로 그치지 않고 실천으로 끝까지 행동하는 게 뭔가 예술가라면 필수 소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유튜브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면은 유튜브를 해야 예술가인 거지. 녹화 잘 되고 있나? 안녕하세요. 어도비. 지금 갑자기 영상 켜고 제가 뭐 하나 싶기도 한데, 지금 제가 뭐 하고 있냐면요. 저는 지금 어도비 정품을 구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뜬금없는 소리가 아니라, 실은 이제 막, 어이구, 이게 아니라, 그냥 학교 과제? 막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일러 키고 시작하다 보니까 불법 프로그램 쓰고 있다고 어도비가 화를 내더라고요. 네, 보시면은 창이 뜰 텐데, 여기 있다. 사실 이제 뭐가 자랑이냐고 이렇게 불법 쓰는 거를 보여주냐 하는데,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디자인 하겠다는 사람이 저작권 관련해서도 좀 어기고 있는 게 우습기도 하고 해서, 그냥 오늘은 그런 의미로 어도비 정품을 구매하는 시간을 갖기로 했어요. 어도비 정품 구매. 로그인부터 해야겠죠? 아이디를 만들어 봅시다. 제 이름은 하네요. 들어왔어요. 오케이. <clears throat> 이제 구매를 하는데 제품들이 많네요, 생각보다. Creative, Experience, Experience는 뭐지?
Elements Family? 오씨, 뭐야. 콜라주 자동 생성? 뭐 자동으로 생성되는 디자인은 의미가 없죠. AI. 특별 프로모션. 그래, 나 이게 좀 궁금했어. 오, 학생 및 교사에게는 60%를 절감해준다. 이거 좋네. 바로 결제 카드가 뜨네. 오, 확실해서 좋아. 그러면 뭐 카드를 어디다 놨더라? 찾았죠? 아이고. 바로 카드 입력합니다. 눌러주네. 저는 학생입니다. 홍익 University 전공 분야 디자인. 이것도 하고 싶은데 뭐 별 의미 없으니까. 졸업이 언제냐? 제가 올해 입학을 했거든요. 올해 입학한 19학번 새내기인데, 그러면은 군대 2년 갔다 오고 뭐 하고 하니까 그냥 최대로 하지. 그냥 뭐. 주문이 접수되었으며 24시간 내에 업데이트된. 와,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 제가 지금껏 썼던 이 복돌이 프로그램들을 전부 다 지워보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제 불법 프로그램 되게 많이 썼거든요. 어도비 지금 이것만 봐도 이 5개가 다 불법 프로그램이고, 블렌더는 오픈소스 프로그램이고, 마야는 학생용인데, 아무튼 뭐 불법 프로그램 많이 썼었으니까 이제는 지워야겠다.
혼자 작업하는 게 심심하기도 하고 해서 그냥 여기 제거 실패야. 혼자 작업하는 게 심심하기도 해서 그냥 그 기록으로 남기려고요. 뭐 요즘 막 블로그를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해서 블로그도 잠깐 하긴 했었었는데 블로그보다는 유튜브가 사람들이 더 많이 봐줄 것 같아서 그냥 블로그는 또 블로그만의 매력이 있더라. 그냥 괜히 귀찮게 뭐 세부적인 것들 만들 필요가 없고 글만 쓰면 되니까. 뭐 블로거분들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뭔가 컨텐츠 만들 때 좀 그래서 나도 편하게 했었었는데 근데 이제 활동하는 것들은 주로 글이 아니라 그냥 이런 식으로 작업하는 거다 보니까 일일이 화면 캡처하고 뭐 하고 하는 게 오히려 더 번거로워진 것 같아서 그냥 내가 하고 있는 작업 특성에 맞게 유튜브라는 매체를 이용하는 게 더 맞겠다 싶어서 유튜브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냥 거의 솔직히 말하면 지금 뭐 배운 거 하나 없죠? 디자이너라고 말하기도 애매하다. 그냥 학부생인데 거기다가 새내기 1학년인데 그러니까 그냥 주저리죠, 주저리. 얘는 뭐 할까 뭐 이런 거. 솔직히 말하면 제가 동기부여를 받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어요. 이게 정말로 와서 아무것도 안 하고 놀 수도 있더라고요. 그러긴 싫어가지고 내가 하는 걸 기록으로 남기다 보면은, 이게 기록으로 남기다 보니까 좀 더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럼 잘해보자. 잘해보자. 사면 이렇게 되는구나. 오, 오, 잠깐 좋은데? 나 이거 구매했잖아. 나 다 구매한 거 아니야? 다운로드. 나 다 구매한 거 아니었어. 그래서 뭐 그냥 유튜브 시작한 이유에 대해서 계속 주저리주저리 읊어보자면은 뭐야, 저는 그걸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뭔가 이제 예술가라면은 예술가? 디자인과 상업용? 막 예술이라고 얘기하기 조금 민망한 것도 있는데 그래도 나름 이제 미대 쪽으로 왔으니까 미술을 하는 사람이니까 미술을 하는 사람이라면은 자고로 창의적인 것들을 해야 되는데, 그런 창의적인 활동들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생각한 것에 있어서 그거를 생각으로 그치지 않고 실천으로 끝까지 행동하는 게 뭔가 예술가라면 필수 소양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유튜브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면은 유튜브를 해야 예술가인 거지. 그냥 머릿속에서 나도 저거 하면 잘할 텐데 라고 얘기하는 거는 예술가가 아닌 거고, 예술가라면 자고로 하자 마음을 먹었으면 직접 해보고 남들한테 그 이야기를 해줘야 그게 예술가인 거죠. 그래서 뭐 제가 미대생을 대표한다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고, 그냥 저 개인이 어떻게 얘는 디자인을 혼자서 접하고 공부하나? 얘는 어떻게 하고 있나? 그런 거 궁금하실 때 와서 보시라고. 저도 되게 편한 마음가짐 갖고 하고 있고, 제가 되게 진짜 가볍게 유튜브를 시작하고 있는 거니까 그냥 제가 가볍게 시작하니까 보는 사람들도 가볍게 봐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그런 마음을 봐주셨으면 해요. 다 시험 사용이네. 아, 이게 24시간을 기다려야 되는구나. 왜 그렇게 해놨대? 폰트, 뭐야. 뭐야. 오케이. 뭐야. 뭐야. 이게 아니지. 파인더로 들어가서 응용 프로그램에 클라우드, 환경 설정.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를 다 영어로 해놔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해. 어딨냐. 인터내셔널. 그래서 아이콘 표시. 자동 업데이트 활성화. 자세히 봅시다. 왜 이게 체크가 안 돼 있지? 아, 아직 구매가 안 돼 있어서 안 돼 있는 거구나. 이거 자꾸 자꾸 꺼져 있어. 이거 어떻게, 아, 여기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환경 설정에 저거 영어로 설치해 놓지 않으면 되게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이거 해야 되고. 아, 비핸스가 어도비 거였어? 처음 알았네. 뭐, 아무튼.
포토샵 깔아야 되고, 일러 깔아야 되고, 인디자인 깔아야 되고, 라이트룸 뭔지 모르겠고, 프리미어 깔고, 에펙 깔고, 어크로벳 깔고. 라이트룸이 뭐야? 프리미어 러쉬? 이건 좀 가벼운 버전이고, 미디어 인코더 깔아야 되고, 어도비 라이브, 디멘션, 3D 디멘션? 신기하다. 요즘 왜 이렇게 많냐? 아, 맞아, 맞아. 제가 지금 써볼 하나의, 이거는 캐릭터 애니메이터. 이거 써볼라 하거든요. 보니까 어떤 유튜버 봤는데 이걸로 영상 기깔나게 잘 뽑길래, 아, 나도 이거 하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오디션, 오디오로 이야기에 생명력을 불어넣어서 오디션. 아, 이게 어도비가 이게 진짜로 뭔가 많아 되게. 예, 이거 누르면은 영상이 꺼지네요. 지금 퀵타임 플레이어로 화면 녹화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 그리고 영상 잠깐 확인해 보니까 칙한 소리가 되게 심하더라고. 이게 사실 저 이거 쓰거든요. 맥 팬 프로그램. 조금이라도 온도 올라가면은 맥 오래 못 쓸까봐 이거 팬 풀가동, 그러니까 별로 뜨겁지 않아도 좀만 온도 올라가도 팬 풀가동 해놓는 게 요건데, 이렇게 하면은 그냥 할 수 있거든요. 막 이렇게 예를 들어 뭐 CPU 코어 2 이런 식으로 해서 온도를 지정하면 이게 여기서 일정 온도 올라가면은 팬 풀가동 되게 하는 그런 용도인데, 이것 때문인지 이제 마이크로 녹음하고 있으니까 되게 시끄러웠었네요. 죄송합니다. 포토샵 깔았고, 일러스트레이터 깔고, 브릿지도 깔아야지. 비헌스는 웹사이트고, 비헌스가 어도비 계열사였다니 처음 알았네. 스파크? 이거 뭐지? 아, 진짜 신기한 게 너무 많아. 어도비 완전 완전 다양한데 그래도 뭐 쓰는 거는 되게 한정되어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어도비는 계속 끊임없이 뭔가 좀 라이트하게 쓸 수 있도록 사람들한테 어필을 하고 있는데 어림도 없죠? 아무도 몰라요. 그냥 저도 우연찮게 어도비 정품을 깔려고 왔다가 스파크라는 걸 처음 알게 됐어요. 되게 신기하네요. 오, 그래서 지금 제가 깐 게 포토샵, 일러, 인디자인, 프리미어, 에페 이렇게 깔았고, 브릿지도 깔았고, 스파크라는 걸 지금 방금 배웠고, 캐릭터 애니메이터, 그죠? 이걸 까는 게 지금 목적이었죠. 이것도 깔고, 이거 미디어 인코더도 필요해요. 이게 애니메이터 이렇게 확인. 네. 확인. 카메라로, 라이트로. 이제 조금 되게 궁금한 게 여기 그 Animate 요거랑 Prelude, In Copy, Audition 이런 것들 하나하나 다 궁금하긴 한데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고, 일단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정품을 깔아보고, 한번 켜봐야죠. 그죠? 뭐 애프터 이펙트 잠깐 켜보겠습니다. 시험 버전이라고 하는데 이제 구매를 하는데 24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뭐 그 사이는 잠깐 체험판으로 쓰는 거고, 그 이후부터는 이제 저한테 메일이 또 오겠죠. 구매 승인이 됐습니다. 이렇게 지금 통장에 돈은 빠져나가긴 했는데 이게 아마도 오래 걸리나 봐요, 확인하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한번 어도비 알차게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